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특별한 대결이 나오죠. 구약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대결은요, 우상 숭배자들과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 한 사람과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또 이 대결은요, 사람이 만든 신과 죽은 신이죠. 그리고 스스로 존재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이죠. 어제 악한 아합 왕 아래 신하로 있지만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오바댜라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는 악한 왕 아래 있지만 의를 행하고 있었어요. 선지자를 죽이려 할 때 그는 선지자 백 명을 숨겨주는 일들을 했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먹였습니다. 오바댜는 엘리야의 진실한 말을 듣고 순종합니다. 그는 짐승에게 꼴을 주기 위해서 아합왕과 같이 막 찾고 다녔잖아요. 그리고 헤어졌던 그 순간에 엘리야 선지자를 만났던, 만났는데 그는 이제 다시 아합 왕에게로 가서 그에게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났다라는 보고를 합니다. 물 찾는 거 그만두고 꼴 찾는 거 그만두고 이제 아합 왕에게 간 것이죠. 그리고 보고를 했습니다. 아, 그 말씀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이어지는데 그 말씀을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름이라. 여러분, 아합 왕이 오바댜의 말을 듣고 엘리야 선지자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그를 보고, 보자마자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당장 그곳에서 달려갔고 그는 자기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이유가 엘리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 년 전에 엘리야가 갑자기 자기 앞에 나타나서 그렇게 말했죠. 내가 말하기 전까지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말을 선포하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근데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도 극심한 기근에 시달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 자기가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짐승들을 끌고 또 백성들과 신하들을 끌고 지금 짐승들을 살리기 위해서 물과 꼴을 찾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만나자마자 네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냐 이렇게 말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엘리야 선지자가 바르게 말합니다. 정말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는 누구라고요? 너와 네 아버지 집이라고. 아합 왕과 그 아버지 오므리 왕의 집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버려버렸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죠. 그리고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말을 알아들을까요? 아합 왕이요? 못 알아먹습니다. 전혀 못 알아먹어요. 이어서 엘리야는 대결을 제시합니다. 진짜 신을 가리자는 거예요. 당신이 가져온 새로운 종교, 바알 종교와 진짜 조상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과 진짜 신이 누군지 대결하자는 거예요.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아합 왕은 엘리야의 대결에 이 제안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은 사람을 보내서 모든 백성들을 모이게 하고 갈멜산으로 모이게 하고 이세벨, 자기 아내죠. 이세벨이 장려하고 먹이고 살리고 있는 바알의 선지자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이 사람들을 다 불러올 것을 실행했습니다. 그들은 엘리야가 있는 갈멜산에 모였어요. 백성들도 모이고 바알 선지자들도 모였습니다. 이 일은요, 며칠 동안 이루어진 거예요. 성경 말씀에는 그냥 하루, 그냥 잠시 후에 다 모인 것 같지만 사실은 며칠이 걸린 것입니다. 지도를 한번 보죠. 지도를 보면요, 원래 엘리야 선지자가 있었던 곳이 어디입니까? 어, 이게 사르밧 과부가 있었던 여기고요. 사마리아 수도가 이스, 북이스라엘의 수도는요, 이스라엘이라고 있는 사마리아예요. 사마리아. 사마리아 수도니까 왕궁과 그리고 다, 다른 왕궁과 또 바알 종교에 소속돼 있는 선지자들은 다 사마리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갈멜산이 사마리아와 또 사르밧 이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예, 혹시 보입니까? 저 어, 파워포인트가 좀 고장나서요. 어, 중간 사이에 갈멜산이 해안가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 지도로 보면요, 거의 가운데에 아, 있는 것입니다. 아, 정 가운데, 저 지도 화면의 정 가운데 그 해안가에 갈멜산이라고 아, 써 있습니다. 그것까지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며칠이 걸린 거예요. 하루 이상은 걸린 겁니다. 선지자들도 다 모이고 또 백성들도 다 모였습니다. 이어서 엘리야가 사람들이 다 모이자 그가 먼저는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백성들을 책망하는데 언제까지 혼합종교 신앙을 가질 거냐? 머뭇머뭇 거리느냐? 쫄룩바리처럼 그렇게 행할 것이냐? 책망하는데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예, 비참한 일이 벌어졌죠. 엘리야 선지자가 그들을 책망했는데 그들이 한마디 대답도 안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책망을 받으면, 촉구를 받으면 그들이 반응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그런, 그런데 이 백성들은요, 이미 혼합종교에 빠진 것입니다. 그들은 조상들이 믿었던 하나님도 섬기고요, 또 풍요의 신이며 비의 신이고 번개의 신인 바알도 섬기기 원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자기들이 잘 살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도 믿고 바알 종교도 가지려고 했던 거예요. 이것이 누구의 작전이었습니까? 아합 왕의 작전이었고 이세벨의 작전이었습니다. 종교를 가지고 온 그들의 작전대로 백성들은 이미 그 종교에 깊이 빠져 있었던 것이죠. 그들이 아무 반응하지 않자 이제 엘리야는 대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공개적으로 제시하는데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가져오라. 한 마리를 택해서 각을 떠서 어, 나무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자. 나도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 너희는 어, 너희의 신을, 신의 이름을 부르고 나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겠다. 그리고 불로 응답하는 신이 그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대결 방법을 얘기하자 백성들이 다 그 말이 옳다라고 반응합니다. 그제서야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도요, 혼합종교에 빠져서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이요, 오늘날도 있죠. 오늘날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데 사실 알아보면 이단 사상을 갖고 있어요.
이단에 빠져 있어요. 어릴 때부터 이단 교회를 다녀서 자기가 이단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교주의 이름을 부르기, 부릅니다. 이 모습과 비슷한 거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완전히 이단에 빠져서 헤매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서야 자기들이 헷갈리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반응을 했고요. 이제 엘리야는 그들의 반응을 듣고 진행합니다. 엘리야는 먼저 너희들이 숫자가 많으니 먼저 할 것을 제안합니다. 너희들이 바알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되니까 너희 먼저 하라. 근데 이 제안은요, 아, 바알 선지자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기들이 믿는 신은요, 어떤 신입니까? 번개의 신이에요. 번개의 신. 또 어떤 신입니까? 번개를 치고 비를 내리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송아지를 잡아서 각을 뜨고 어, 올려놓으면 반드시 번개가 떨어져서 불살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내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은 반응해요. 엘리야의 제안대로 어, 시도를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단 위에서 놀며 춤춥니다. 항상 이런 행동을 해요. 엉뚱한 일을 하는 거예요. 쩔룩바리처럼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이성적이지 않고 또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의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또 어떤 일을 합니까? 이십팔 절에 보면 몸에 상처를 내요. 아침부터 정오까지 열심히 춤추며 신을 흥분시켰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엘리야가 조롱하죠. 너희 신이 부재중이냐? 너희 신이 어디 나갔느냐? 잠자고 있느냐? 묵상하고 있느냐? 잘 모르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조롱을 하자 그들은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상합니다. 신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자기의 몸을 상함으로 그렇게 독촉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일을 해요. 하나님께서 기도응답 안 하면 자기를 자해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기도응답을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늘 기도한 사람의 뜻대로 해주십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권자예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어쩔 때는 yes, 그래, 네 기도대로 내가 응답해 줄게. 또 어쩔 때는요, 기다려. 아직 때가 아니야. 기다려라. 이 응답도 많이 있습니다. 그 어쩔 때는요, 안 돼. 내 뜻이 아니야. 너 벗어났구나. 이렇게도 하세요. 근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께 계속 yes만 요구해요. 내 뜻대로, 내 뜻대로. 그러다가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자기를 자학한다든지 하나님을 원망한다든지 아니면 신, 불신앙에 완전히 빠져버립니다. 나 예배 안 드려. 나 기도 안 해. 여러분, 이건 우상숭배와 비슷하지 않아요?
진짜 신앙, 신앙은요, 하나님께 우리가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박국의 고백처럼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더 큰 거 주셨거든요. 자기의 아들을 주셨거든요. 이것을 구약의 백성들도요, 아, 비슷한 믿음이 있어요. 거의 같은 믿음입니다. 자기 아들을, 메시아를 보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들을 알고요. 우리 신약의 백성들은 마찬가지죠. 이미 오신 메시아를 분명하게 알고 그분께서 어떤 희생을 했는지 알기 때문에 그분한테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바알 선지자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미치, 미친 듯이 떠들어요. 이십구 절에 보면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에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예, 근데 주문 외우는 거예요. 미친 듯이 떠들며 완전히 이성에 벗어나서 자기들이 그렇게 열심을 내면 자기의 신이 응답할 거라고 자해도 하고 주문도 외우고 미친 듯이 떠들고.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요, 이렇게 한다고 움직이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곳에 계시는 하나님이 부재 중에 하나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곳에 공기가 충만하지 않습니까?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충만하다라고 성경은 써 있어요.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나의 경험이나 나의 감정은 한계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경에 써 있는 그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그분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요, 이런 권면이 있어요. 잘 믿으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잘 믿으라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예전이나 지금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권력자들은요, 그것을 끌어들여요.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멸망의 길로 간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들은요, 왜 신들을 만들어냅니까? 우상을 만들어냅니까? 이단 사상을 왜 끌어들입니까? 탐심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항상 그들의 결말은요, 처음에는 비슷한 것 같아도 그들의 결말은 뭡니까? 자기들의 이익이에요. 이득이에요. 그래서 참된 신앙인가, 참된 신앙이 아닌가, 참된 종교인가 거짓 종교인가 구별할 수 있는 것이 그들이 탐심으로 이득을, 이득을 내고 있는가, 이것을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드로 전서 말씀을 통해서, 아, 베드로 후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는 아, 내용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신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성경 속에 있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